동원참치로 유명한 기업 동원에프앤비가 동원산업에 흡수되며 상장 폐지 수순을 밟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기업 사유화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동원에프앤비의 모회사인 동원산업이 동원에프앤비의 잔여 주식을 전부 사들인다고 발표하면서 동원산업을 지배하고 있는 김남정 회장에 대한 비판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주들 입장에서는 동원에프앤비의 주식을 현 시가 대비 낮은 가격에 팔아야 합니다. 불만이 나오는 포인트죠. 발표 당시 삼만 이천 원 정도에 사겠다고 했는데 당시 주가는 삼만 사천 원대였습니다. 만일 팔지 않으면 강제적으로 동원산업의 주식으로 교환될 확률이 높습니다. 동원에프앤비가 동원산업에 흡수되면 김남정 회장을 비롯한 총수일가의 지배력은 더욱 공고해집니다. 자회사 중 가장 많은 현금이 창출되고 있어 눈독 들일만 하죠. 문제는 동원산업의 이러한 흡수합병 사례가 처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불과 삼 년 전 식품 분야 계열사 동원엔터프라이즈가 동원산업을 흡수합병했었습니다. 이때 동원산업의 가치가 저평가되면서 주주들의 반발을 샀죠. 이유는 뻔합니다. 동원엔터프라이즈의 주식을 김남정 회장, 김재철 명예회장 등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주주들의 반발로 한 발 물러서긴 했지만 총수 일가가 지배력을 강화하려는 시도가 엿보였습니다. 한편 동원산업은 김남정 회장이 최고 책임 운영자로 있는 스타키스트의 벌금 이억 달러를 대신 내준 적이 있습니다. 김남정 회장의 동원산업을 정말 사유화하려는 것인지 심층 취재를 통해 계속 보도할 예정입니다.